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동생분들이나 형님들에게 다 한 번씩은 타보고 싶은 차 아반떼 2.0 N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아반떼 N입니다. 2021년 9월 달에 등록한 주행거리 21,000km를 이제 돌파하고 있는 아반떼 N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에 휠 기스도 없고 외관상 신차 수준으로 퍼펙트한 완전히 깨끗한 아반떼 N입니다. 이런 차량은 늦기 전에 한번 타보셔야 돼요. 정말 타서 한번 밟아 보시면은 그 짜릿한 무언가를 느끼실 거예요. 정말 매력적이고 사람을 흥분하게 만드는 그런 아반떼 N입니다. 지금 이 차는 현재 들어온 지가 한 3개월 정도 되는데 이 차도 지금 이제 장기 재고로 지금 막 흘러가려고 하는 차입니다. 제가 아반떼 N이 지금 현재 5대가 있는데 한 대도 못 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차 말고 또 다른 차도 찍으려나 모르겠는데 아마 하루에 한 대씩 정도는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컴포트도 들어가 있고 convenience도 들어가 있고 스마트 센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무사고 차량의 상태 좋은 차량이니까 아반떼 N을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신 분들은 전화 좀 주십시오. 자, 그러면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상태를 보시면 트렁크는 아주 깨끗하고 뭐 트렁크 넓이야 뭐 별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차가. 자, 오토 트렁크는 아니니까 이렇게 손으로 열고 닫는 수고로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뒷좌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은 블랙 컬러로 가죽 상태는 아주 기가 막히게 깨끗하고 신차 수준으로 정말 좋습니다. 공기 청결도, 뭐 냄새, 담배 냄새, 찌든 냄새, 뭐 곰팡이 냄새 전혀 없는 아주 정신을 맑게 해주는 그런 상큼한 냄새가 납니다. 자, 그럼 운전석을 한번 이동을 해서 보겠습니다. 운전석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전동 시트가 조수석도 되어 있고요. 가죽 울고 그런 거 전혀 없는 퍼펙트한 아반떼 N입니다. 자, 보십시오. 너무 깨끗하죠? 자, 그러면은 운전석에 앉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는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각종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여기 예쁘게 배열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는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스마트 센스 옵션이 들어가 있어 차선 이탈 조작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 자, 보시면은 차 상태는 운전석도 시트 상태 최고입니다. 자, 그러면 앉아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주행거리는 21,527km를 현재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paddle shift가 있고요. 이쪽에 오디오 볼륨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스마트 센스 옵션 이쪽에 잘 붙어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은 12.3cm인가 이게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후진 기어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진 기어를 작동하면은 around view는 아닌데 후방 카메라가 잘 보입니다. 지금 3개월 전부터 지금 후방 카메라가 지금 작동하고 있어요. 잘 작동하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조작하는 스위치가 있고요. 이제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이제 조수석도 있고요. 핸들 열선이 이쪽에 있습니다. 차는 너무 좋습니다. 정말로 정말 좋고, 키도 지금 현재 두 개가 여기 예쁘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것은 용도는 뭔지 잘 모르겠으나 붙어 있으니까 저것도 드리겠습니다. 자, 블랙박스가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도 여기 잘 붙어 있습니다. 이건 선루프는 없는 모델이니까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타이어하고 본네트 상태 한번 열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타이어 상태는 아직도 충분합니다. 아직도 한 70% 이상은 남아 있는 것 같고, 자, 엔진룸 상태도 보시다시피 아주 완벽하게 깨끗하고 조용한 소리가 납니다. 자, 그러니까 아반떼는 생각하고 계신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차는 너무 좋습니다. 저 뒤에 두 대 나란히 보이죠? 저것도 될 수 있으면 빨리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반떼n도 재밌고 흥미로운 차니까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